예, 이번 시간에는 이백오십칠 페이지 유씨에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씨에스라는 건 이제 전 시간에도 제가 몇 차례 그 거론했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User Coordinate System, 그래서 사용자 좌표계를 유씨에스라고 그럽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그런 그림을 그리려면, 즉 이 그림이 이렇게 삼십 도 꺾여진 상태로 그리려면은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삼십 도를 회전하는 방법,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삼십 도를 회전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어, rotate 이 점을 기준으로 삼십 도 이렇게 회전하는 방법이 있는데, 만약에 이걸 그리기 전이라면은 여기 삼십 도 선을 기준점으로 놓고 여기 삼십 도로 이제 회전한 상대 극좌표계를 통해서 이렇게 삼십 도 회전한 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유씨에스를 돌린다. 그래서 유씨에스라고 여러분들이 명령을 입력해주면 기본적으로 삼 점 입력 방식, 그래가지고 처음에 입력하는 거는 자, 에프 쓰리 키고요. 다음에 스냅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처음에 처음으로 원점 지정하고, 그 다음에 X축의 방향 지정하고, 그 다음에 Y축, 여기다 놓으면 Y축 이렇고 여기다 놓으면 Y축 이렇게 되죠. 자, Y축의 방향은 뭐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한다라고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가 라인을 한번 그려볼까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인의 길이가 구십 부터 구십 영 차이를 아시겠죠? 예. 지금 제가 구십 영이라고 했는데 이 라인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졌어요. 즉 우리가 지금 화면을 어, 제가 왼쪽으로 고개를 삼십 도 돌린 것처럼 화면이 이렇게 구십 도가 어, 돌아갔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크를 그려줘야죠. 그래서 아크 이렇게 그리고 시작점을 여기 라인의 끝으로 놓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중심점 지정해 줘야죠. 그래서 C 이렇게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구십 도 회전해서 이십만큼 간 거죠. 반지름이 이십이니까 그래서 이십에 구십 도 이렇게 하고, 끝점은 각도로 A 옵션 주고 백팔십 도 이렇게 해서 이쪽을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라인으로 라인의 첫 점을 지정하고 이쪽으로 구십만큼 가면 되겠죠. 어, 그러려면은 X축으로 구십 도 가고 Y축은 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크를 다시 그려도 되지만은, 어, 우리 손쉽게 미러를 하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미러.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우리가 유씨에스를 지금 현재 쓰는 UCS 좌표계를 이렇게 돌려서 사용자 좌표계라고 지정을 해놓고 이렇게 작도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삼십 도 회전한 것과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고 알아봤습니다. 자, 유씨에스는 이렇게 회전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사실 이런 방법은 그다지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실제 많이 쓰이는 거는 Z값으로 이동하거나 UCS 평면을 직교로 다른 방향으로 꺾는 그런 형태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예제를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UCS, 유씨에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여러분들 그 제 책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그 UCS 명령의 옵션 보이시죠? 그래서 첫 번째 face, 어떤 면을 선택해 주면은 그 면이 사용자 좌표계가 되는 그런 것이 있고, object도 마찬가지고요. 물체를 선택하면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전에 previous, 이전에 유씨에스로 돌아간다. 이걸 선택하면은 원래대로 요 유씨에스로 돌아가겠죠. 아까 제가 잘못 돌린 거 이렇게 나타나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유씨에스를 previous를 선택하면 여기 원점에 있는 걸로 다시 돌아가게 되겠죠. 예, 요거 말고 이제 제가 아까 지정한 것처럼 바꾸고 싶다 그러면 face나 아니면 object를 통해서 OB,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이렇게 제가 물체만 선택을 해도 이 물체에 가장 가까운 점이 원점이 되고, 두 번째로 가까운 점이 X점이 되고, 다음에 가까운 점이 Y축이 되는 그런 형태로 유씨에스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object라고 유씨에스를 주니까 이렇게 한 번에 이 물체가 유씨에스로 선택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 다음에 유씨에스를 또 다시 내리고서 그냥 엔터, 거기 worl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그거는 바로 유씨에스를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을 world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더블유씨에스는 처음에 그 UCS 영, 영, 영이 유씨에스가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UCS 명령을 내리고 어, 도면에다 위치를 지정하면 쓰리 포인트, 다음에 유씨에스를 내리고 그냥 엔터를 치면 World Coordinate System으로 돌아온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은 거기 이백오십육 페이지 그 두 번째 그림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씨에스에 object까지는 해봤는데 face를 쓰려고 하시면은 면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면이 없는 wireframe으로 face 옵션을 주고 선택을 하려고 그러면은 선택이 안 됩니다. Solid 표면 또는 mesh의 면을 선택하게끔 돼 있죠. 여기에서는 쓰리디 face가 없기 때문에 선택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씨에스의 마지막으로 엑스와이지 해가지고 요것은 저희가 유씨에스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오비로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선택했는데 저희가 원하는 유씨에스가 사실은 이게 아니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Z축으로 구십 도가 회전하면은 좋겠죠. 그럴 때 UCS 명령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Z라고 쳐주시면은 Z축에 관한 회전 지정 각도를 구십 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자, Z축으로 회전해서 딱 우리가 원하는 유씨에스로 어, 돌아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UCS 엑스와이지는 그 UCS object나 UCS face로 저희가 딱 원하는 유씨에스가 안 됐을 때, 어, 그걸 조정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돌릴 때 사용하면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도면에서 UCS 하고서 face를 선택하면, 자, 여기에는 지금 면이 아직 제가 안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가져다 대면 유씨에스가 알아서 이 면에 딱 맞는 유씨에스가 이렇게 면의 평면에 맞게 엑스와이 평면이 만들어지고 그 평면의 직각 방향으로 Z축이 놓이는 것이 바로 UCS 어, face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씨에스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삼 차원 도면 관리하시다 보면은 자주 사용할 수 있으니까는, 어, 기본적인 사용법, 여기 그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있는 거는 아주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만 정리해 놓은 거니까 요 정도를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